자, 안녕하세요. BJ가 더블 유니버스 지니어스 BJ 갈라갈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거상 사냥 영상을 찍어볼게요. 일단은 전직일녀부터 시작하죠. 빙룡 출사는 아닌데 전직일녀 굳이 찍을 필요 있나? 많이 찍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샀어요. 뭐지 그게 사두지팡이를 사가지고 암흑폭풍이라는 스킬을 배웠기 때문에 그냥 암흑폭풍 사냥 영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암흑폭풍은 올지를 찍어야지 센 스킬이고 마나 소모가 매우 매우 많으면서 마나 효율이 그렇게 효율적인 스킬은 아니고 데미지는 1차 장수 스킬 치고는 센데 2차 장수 스킬만큼은 역시 안되는 좀 약합니다. 1.5차 장수 스킬 정도 그런 느낌? 자, 어쨌든 계속 사냥을 해보죠. 음악은 안 넣겠습니다. 귀찮기 때문에. 아, 거상음악 넣으면 되겠네. 보시는 것처럼 암흑폭풍이 상당히 <clears throat> 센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약합니다. 왜냐면은 제 주박청음이라는 스킬을 거는 음양사가 레벨이 174인데 음양사 레벨이 조금 낮기는 한데 어쨌든 상당히 고렙인 편이고 본캐 레벨이 보시면 알겠지만 197레벨이에요. 레벨이 높진 않은데 낮지도 않은 레벨이라서 스킬 위력을 뽑아내기엔 충분한 레벨인데 데미지가 1000씩 박히고 있는데 5연타를 때리는 스킬이거든요. 언뜻 보면 지금 센 것처럼 보이는데 레벨이 높아서 센 거고 레벨 120, 130짜리 캐릭으로 쓰면은 절대로 이 위력이 안 나옵니다. 한 500 정도씩 박힐라나? 500이나 나오면 다행일 거예요, 데미지가. 아마 모자본 요자본이라면. 자, 빙룡출사라는 스킬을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것도 5방 떨어지는 거거든요, 용이. 보시는 것처럼 2600씩 뜨는데, 이 암흑 화염폭풍은 1100을 간신히 뜨는 수준입니다.
어쨌든 즉발 시전이라 가지고 좋은 점은 그겁니다. delay가 없이 바로 이렇게 시전이 된다는 거, 그다음 이펙트가 패치가 돼가지고 상당히 예쁘다는 거, 그 정도. 자, 어쨌든 한 두 번 정도 사냥을 더 해보고 다른 캐릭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은근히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스킬 시전 영상이라든가 사냥 영상 같은 게 굉장히 없더라고요. 신수는 세고 셌는데 그래가지고 암흑이 아니고 참고로 염라대왕이라는 몬스터는 저항력이 의외로 높은 몹입니다. 맷집은 그렇게 센 편이 아니긴 한데 아마 노전제 캐릭으로 잡기에는 살짝 버거울 수도 있어요. 어쨌든 저는 현재 전직 1려고. 자, 일단은 됐고, 자, 다음 몬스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다음 몬스터가 아니고 <laughs> 몬스터래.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그 다음에 혼간지. 혼간지 이렇게 골렘이랑 새 같은 걸 소환할 수가 있고, 데미지가 상당히 센 편이고, 허영갑주라는 스킬과 주박청음이라는 스킬의 영향을 같이 받습니다. 새가 사용하는 스킬 같은 경우는 주박청음의 영향을 받고, 골렘의 물리공격은 허영갑주의 영향을 받습니다. 참고로 주박청음과 허영갑주가 뭐냐면은 몬스터의 저항력을 깎아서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게 하는 스킬이에요. 어쨌든 사냥하는 걸 조금 볼게요. 저렇게 일격필살이라는 스킬이 뜨면서 데미지가 만씩 박히고 있죠. 상당히 센 스킬입니다. 저렇게 막 얼음 폭풍이라고 막 엄청 멋있는 얼음 스킬이 나가는데 저거는 새가 사용하는 겁니다. 새와 골렘의 이름이 소환지조 소환지인인데 이름은 어쨌든 상관없어요. 그냥 새와 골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야, 내가 전투 건 게 아니었단 말이야. 자, 한 번 더 사냥을 해보도록 하죠. 사실 몸빵용 유닛들을 제가 버릇처럼 소환을 하는데 소환을 하지 않아도 잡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제 캐릭은 얘네를 잡기엔 좀 센 편이라서. 자, 소환을 하란 말이야. 됐습니다. 주박청음과 허영갑주를 같이 걸었어요. 빨갛게 파랗게 뺑글뺑글 돌고 있죠. 어쨌든 꽤 아픈데. 참고로 지금 저는 올채에 가깝게 찍긴 했는데 이 소환을 하는 혼간지라는 장수의 스탯에 상관없이 총 스탯에 영향을 받는 애들이라서 스탯은 자기 맘대로 찍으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격력과 방어력이 꽤 센 편이고 피통이 특히나 많이 세요. 그래서 얘네는 주로 몸빵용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즈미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아즈미는 예전부터 있던 애라서 아주 잘 아실 텐데 직접 가서 싸우는 용도도 가능하지만 주로 이 녀석들을 뽑게 되죠. 쿠노이치라는 녀석들인데 보조 딜링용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몸빵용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가 2000 넘게 뜨고 있는데 원래는 처음에 사용을 하게 되면은 되게 약해요. 마리수도 2마리인가 1마리밖에 소환이 안되고 50레벨에 1마리, 100레벨에 2마리, 아이고 퇴각해야겠네. 150레벨에 3마리를 소환하게 되는데 50레벨 맞나 아닌가? 처음에는 1마리, 어쨌든 100레벨에 2마리, 150레벨에 3마리를 소환을 하게 되고요. 이 쿠노이치 같은 경우는 본 캐릭의 스탯을 똑같이 받습니다. 공격력이라든가 피통 같은 게. 이렇게 허용갑주를 걸게 되면 데미지가 올라가게 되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약간 딜링용으로 올려놨어요. 스탯을 민첩을 찍으면 딜이 올라가게 되는데 딜이 꽤 센 상태인데 주력 딜러용은 아니고 그냥 보조 딜러용으로 사용할 정도, 그 정도 딜링만 딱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를 찍게 되면 몸빵용으로는 상당히 좋은 녀석이라서 괜찮습니다. 근데 아즈미와 혼간지는 따로 놀 때보다 같이 있을 때 시너지 효과가 좋아요. 왜냐면은 장수 조합 스킬이라는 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벼락같이 그 스킬 이름이 뭐였더라? 스킬 이름이 안 나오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장수 조합 스킬이라는 걸 쓸 수가 있고, 자, 이렇게 혼간지에 몸빵이 센 녀석에 앞에 몸빵을 세우고 아즈미의 분신들로는, 아, 분신이 아니고 소환물로는 딜을 넣는 이런 형태의 진영을 갖추게 되면은 최고의 효율을 뽑을 수 있습니다. 얘네는 아무래도 몸빵이 좀 약한 애들이라서 위험한데.
앞부분은 살짝 처리를 할게요. 본 캐릭 가지고. 지금 제가 말을 하다가 뻘짓을 좀 했는데 원래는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이렇게 반자사라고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동 사냥의 줄임말인 자사에다가 반자를 붙인 거예요. 완벽하게 자동 사냥은 아니고 이렇게 소환을 한번 해줘야 되기 때문에 반자사라고 불리우는 행위를 할 수 있는데 특화되어 있는 녀석들입니다. 이렇게 소환물이 알아서 싸우는데 상당히 잘 싸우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게 되고, 자, 아즈미까지 했군요. 이제 다음에 지진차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아무도 사용을 하지 않는다는 그 동영상 찾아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와 같은 그 지진차입니다. 제가 지진차가 있기 때문에 <laughs> 한번 써보도록 하죠. 지진차의 딜링은 2차 장수급이라고 하기엔 되게 애매해요. 좀 약합니다. 미리 시전을 싹 해놓으면은 조금 쓸만한데 딜이 좀 느려요. 되게 약하고 느려가지고 그냥 한 1.5차 장수쯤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1차 장수들 스킬보다는 확실히 센데 2차 장수로서는 좀 딜이 많이 부족합니다. 지진차 같은 경우는 주박청음의 영향을 받게 되고 이런 식으로 화산을 소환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언뜻 보면은 엄청난 연속 공격을 하는 상당히 센 스킬처럼 착각을 하게 되지만 약합니다. 왜 와가지고 날 괴롭히는 거야. 얌전히 죽지를 않고. 지금 이것도 마나를 조금 찍은 다음에 올 힘을 찍었는데도 데미지가 상당히 약한 편이에요. 참고로 화산은 이 분화구 부분이 마우스 커서 끝부분에 소환이 되게 되는데 그 분화구 부분이 데미지가 가장 셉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적의 발밑에다 사용하면 돼요. 그냥 타격 지점에다가 막 거리 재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스킬입니다. 상당히 직관적이지 못한 스킬이긴 한데 어쨌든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가 따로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바깥쪽은 140밖에 안 들어가고 안쪽은 600 가까이 들어가죠. 어쨌든 이렇게 중첩을 해서 사용을 해가지고 깔게 되면은 데미지가 아주 약하진 않은데 역시나 시전 속도도 느리고 이렇게 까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여러모로 쓰기가 불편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녀석의 이름은 지진차입니다. 지진차. 아마 아무도 모를 것 같아. 일본 자체가 인기가 좀 없는 국가인데다가 지진차 자체가 워낙에 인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스킬 시전거리도 좀 짧은데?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고 중간 정도? 중간보단 좀 짧은 느낌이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진차입니다 이게. 자, 마지막 누에를 가보도록 하죠. 누에는 쓰기가 좀 힘들어요. 자, 우선은 뒤로 좀 빼고 소환물 소환하고 주박청음 걸고, 누에도 주박청음 영향을 받습니다. 일단은 두 방 때리고 시작할게요. 원캐릭 가지고 두 방 정도면 얘네 피가 딱 적당하게 빠지거든요. 왜냐면은 누에는 연약하니까요. 이렇게 음파 같은 공격을 하게 되는데 데미지가 좀 약합니다. 아직 레벨도 낮은 편이긴 한데 레벨이 좀 올라도 아마 좀 약할 것 같아요. 약간 잘 맞으면은 두 번 연속 타닥타닥하고 타격이 들어가긴 하는데, 데미지가 뭐라 그래야 되나, 마나 소모하는 거에 비해서 좀 약해요. 거기다 공격이 타다타다닥 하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탁, 탁, 탁 이 정도 속도로 쏘기 때문에 딜링용은 아닙니다. 그냥 재미 용도 플러스 신수 키우는 용도, 그 정도 용도인 것 같아요. 나중에 신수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한 가지 장점이라면 사정거리가 길다는 거 정도? 사정거리가 어느 정도냐면은 사용은 바로 앞에까지밖에 안 되는데 일단 한번 사용된 스킬이 맵 끝까지 날아갑니다. 이렇게 사정거리가 길다고 해야 되나 이걸 짧다고 해야 되나 애매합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애매한 동물이고 생긴 게 강아지처럼 생겼어요. 자, 이상 여러 장수와 소환수, 환수? 환수죠, 환수. 환수의 스킬을 알아봤습니다. 일본 장수들을 제가 다 가지고 있는데 몇 명은 지금 창고에 들어가 있어요. 제가 손자병법이라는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장수를 다 데려다닐 수가 없어요. 3명밖에 못 데리고 다녀서 나머지는 창고에 있습니다.
자, 누에의 연약함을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덴세츠는 누에 뚜에 외래놓고 또다. 어? 뭐지? 누에 엄청 좋은데? 안돼, 이러다 죽겠어. 누에가 갑자기 좋다고 헛소리를 한 이유는 유명개성을 먹었기 때문이야. 이거 비싼 거거든요. <laughs> 헛소리였습니다. 어쨌든 누에는 좀 약하네요. 미묘한데? 120레벨짜리 치곤 센 건가? 아닌데. 지진차는 120레벨 때 저것보단 셌던 것 같은데. 애들이. 아, 아니야. 잠깐만. 아니요. 제발 자비 좀. 차비가 아닙니다. 자비라고 했습니다. 자비. 죄송합니다. 무리를 일으켰군요. 어쩔 수 없이 물리공격이라도 해. 괜찮아요. 저항력 깎는 디버프를 걸지 않아도 제 본 캐릭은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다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빙룡출사는 강력하니까요. 보시는 것처럼 용이 따다다다다다 하고 데미지를 입히게 돼요. 발사 속도가 좀 느리고 탁, 탁, 탁 이런 속도로 떨어지긴 하는데 스킬 시전 속도가 꽤 은근히 빠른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 개를 싹 예약 시전을 하면은 중첩 데미지가 다다다다다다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셉니다. 지진차 180레벨인데 이렇게 약하지? 약한 게 아닌가? 안돼, 뭐 하는데?
자, 일단은 이로써 간단하게 일본 장수 몇 마리의 스킬들을 알아봤습니다. 암흑폭풍, 빙룡출사. 번개 스킬 안 보여드렸군요. 번개. 제가 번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번개. 이겁니다. 장수조합 스킬은 쿨타임이 15초나 돼요. 엄청나게 긴데 거상의 스킬들은 원래 쿨타임이라는 개념이 없는데 장수 조합 스킬만 유일하게 쿨타임이 달린 스킬이거든요. 그런데 이 스킬은 마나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첫째로 좋은 점, 마나 소모를 하지 않고, 두 번째로 좋은 점, 데미지가 굉장히 셉니다. 조합되는 장수들의 총 스탯과 레벨에 비례하는 데미지를 입히게 되는데 스킬에 따라 약간씩 다른데 공격 형태가, 이 번개 스킬 같은 경우는 실제 수치가 뜨는 데미지보다 들어가는 데미지가 3배 정도가 돼요. 약간 중첩 데미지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8300밖에 안 박혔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발밑에다가 정확하게 꽂을 경우에 얘가 지금 8000씩 따는데 피통이 14,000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방이 나오면 안 되는데 한 방이 나옵니다. 자, 발밑에다가 탁 쏘면 이렇게 한 방에 죽습니다. 스킬이 데미지가 상당히 센 스킬이에요, 이게. 전직하기 전에 전직을 안 한 캐릭터가 스킬이 되게 없거든요. 저 본 캐릭이 스킬이 굉장히 약한데 무슨 무기를 껴도 약한데 이 조합 스킬을 잘 활용을 하시면 150레벨까지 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강력한 몬스터들을 한 방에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처리를 좀 할게요. 위험한데. 유령의 저항 같은 거는 약간 광역 스킬 계열의 스킬들이 있어요. 그런 스킬로 one kill이 나오기 때문에 저항력을 안 깎아도 one kill이 나오거든요. 상당히 세요, 얘네가 조합 스킬이. 그렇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면은 무자본으로 키우시는 분들에게 아마 상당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누에가 마나 400을 찍느냐고 힘을 별로 못 찍어서 약한 것 같기도 하고, 150 정도 찍어가지고 힘이 한 5, 6, 600, 700?
정도 되면은 좀 쓸만할지도 모르겠네요. 힘 100당 데미지가 약 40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현재 데미지가 300 정도, 400 정도 되네요. 350에서 400 정도 되는 상태고, 현재 이거 버프까지 받아가지고. 근데 한 150, 150까지는 아니고 한 100 정도 데미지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그래봤자잖아. 100 올라가봤자인데? 잠깐만, 이게 뭐야? 왜? 뭐지? 뭐라고 뭐라고 계속 공지가 뜨는 걸 무시를 했는데 아무래도 서버 점검인가봐요. 뭐지? 서버 점검도 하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장수들의 스킬을 한 번 더 복습을 하면서 아즈미와 혼간지는 소환수를 사용하고 장수조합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진차는 지진이 아닌 격노연폭이라는 화염이 나오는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고, 본 캐릭은 사두지팡이를 끼면 암흑폭풍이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는 전직 본캐, 일녀 전직 본캐는 빙룡출사라는 공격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벨에 따라서 용이 막 점점 마리수가 늘어나고 발동 속도는 느린데 데미지가 상당히 센 편에 속하는 스킬이고, 사두지팡이보다는 마나 효율이 좋습니다. 마나 효율이 아주 좋은 스킬은 아니긴 한데 사두지팡이를 써보고 깨달았어요. 아, 빙룡출사는 마나 소모가 굉장히 훌륭한, 출중한 효과적인 스킬이었구나, 효율적인 스킬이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보시면 빙룡출사는 마나가 300이 나는데 암흑폭풍은 350 정도가 달거든요. 근데 데미지가 2.5배 차이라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빙룡출사의 용 마리수가 늘기 전에 120레벨에 딱 끼거든요, 이 사두지팡이를. 딱 그 레벨에는 아마 위력이 비슷할 거예요. 근데 빙룡출사의 레벨이 올라갈수록 마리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특성 스킬과 함께 계속 찍어준다면 위력 차이가 점점 나게 될 겁니다. 어떤 분들이 아, 사두지팡이를 껴라, 사두지팡이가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껴봤는데 샀는데 그렇습니다. 1년은 그냥 빙룡출사나 사용하는 걸로 이렇게 가끔씩 다가오는 녀석들을 처리할 땐 좋긴 좋아요. 즉발성이라서 빙룡출사로 잡으려면 저런 거 골 때리거든요. 자, 일단 동영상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빠이빠이.